네, 안녕하세요. 로론입니다. 잠깐만요. 오늘은 제가 공속에 대한 실험을 하면서 정말 깜짝 놀란 부분이 있어서 <laughs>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. 지금 일단 먼저 보시겠습니다. 지금 메모장에 보시면은 공속이 사 점 이이면 이 소리는 초당 사 점 이이 번씩 때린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초당 네 번 정도 때린다는 소리인데 요거를 일 분 동안 때리면 이백오십삼 회를 때리겠죠. 그리고 초당 사 점 팔 하나면 일 분 동안 이백팔십팔 번씩 이제 스킬을 사용을 할 텐데, 이게 좀 데이터 값이, 어, 조금 예상과는 좀 다르게 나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. 자, 먼저 그러면은 간단하게 사전에 이 부분은 사전에 미리 실험이 된 부분이라서 굳이 두 번씩 실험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에게 한번, 어, 증명을 해보고, 어, 어느 정도 공속이 적당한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 딱 한 번씩만 딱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공속 사 점 이이일 때는 이백오십삼 회죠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스킬 공속을 보고 스킬 공속 사 점 이이죠. 일 분 동안 한번 때려 볼게요. 어, 일 분 동안 이제 <laughs> 어, 뭔가 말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보시면은, 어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재미없을 것 같고, 어, 요게, 어, 일 회, 이 회 정도, 한 번, 두 번 정도 오차는 있는 것 같고요. 어, 공속이 올라갈수록 의외의 결과가 조금 나오기 시작했었습니다. 지금 이십칠 초 남았죠. 저번에 제가 한번 치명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, 어, 치명도 뿐만이 아니라 적중도 있죠, 여러분들. 적중도 백 퍼센트, 어, 허수아비를 칠 때 보면은 뭐 빗맞침이 한 번씩 뜨는 경우가 있는데, 그것도 마찬가지 적중도가 약간 부족하기 때문에 그랬던 거고요. 적중도를 완전히 백 퍼센트 이상 끌어올리면, 어, 비맞침이 없습니다. 어, 결과가 나왔네요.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사용 횟수가 있죠. 요 사용 횟수가 스킬을 사용한 횟수이기 때문에, 즉 공속에 의한, 의한 스킬 사용 횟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금 보면은 사 점 이이일 때 이백오십삼 회 때리고 돼 있는데, 이거 사 점 이로 보면은 이백오십이 회가 맞습니다. 사 점 이라고 만약에 절삭을 하고 보면 이백오십이 회가 맞고, 어, 보시면은 사용 횟수 이백오십일 회로 일 회 정도 차이가 나네요. 요거, 요 정도는 뭐 어느 정도 공속에 맞게 스킬을 사용했다고 볼 수 있죠. 그러면 다음은, 다음은 사 점 육삼일 때 한번 볼게요. 그만 때리고 사 점 육삼 세팅을 제가 해왔는데, 먼저 공속화를 끼고요. 여기 지금 보면은 공속이 붙어있죠. 스킬 공속이 사 점 육삼 맞네요. 보시면은 사 점 육삼이죠. 사 점 육삼. 요때는 이백칠십칠 번 사용을 해야 되죠. 보겠습니다. 좀 가까이 붙어볼까? 아까 적중도 말씀드렸는데 허수아비에 빗방이 한 방도 안 맞고 무조건 백 퍼센트 명중하려면 적중률 말 그대로 찐 백 퍼센트로 맞추면 됩니다. 그러면은 백렙 허수아비도 빗방 하나도 없이 모두 명중으로 들어갑니다. 참고로 일 분이니까 보겠습니다. 요거를 지금 데이터를 제가 네 개를 가져왔죠. 네 개를. 근데 요렇게 네 단계로 이렇게 설정하는 이유는 나중에 보시면은 조금 알게 되실 거예요. 조금 뒤로 하더라도 좀 나중까지 마지막에 보면은 조금 의외의 결과가 나오니까 한 번 정도 끝까지 보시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되실 거고, 본인이 공속을 끌어올리고자 하는 공속에 대한 욕심이 조금 있다 라고 하시는 분은 반드시 끝까지 한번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, 일 결과가 나왔습니다. 보시면은 스킬 사용 횟수가 이백칠십칠 회죠. 공속 사 점 육삼일 때 이백칠십칠 회 제대로 나왔네요. 그쵸? 맞습니다. 그러면은 사 점 칠삼 한번 해볼게요. 사 점 칠삼 세팅을, 자, 공속 사 점 칠삼 세팅을 저는 화살통을 끼우고 반지를 요거 일부러 만들었어요. 공속 사 퍼센트짜리를. 이러면 공속 사 점 칠삼이죠. 보시면 공격속도 사 점 칠삼일 땐 이백팔십삼 번 때려야 되죠. 보겠습니다. 음악을 좀 배경음악, 음악도 좀 틀어놓고 이렇게 멋있게 하고 싶었는데 제 목소리가 좀 잘 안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오히려 음악을 키지 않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음악 같은 거 다 뺐습니다. 그냥 지금 이 영상은 단순하게 어, 정보를 조금 알아보자는 취지이기 때문에 뺐습니다. 그리고 어, 동영상 편집을 해서 좀 올리고 싶었는데 어, 제가 시간 직업상 또 시간도 그렇고 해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하기에는 여유가 좀 없더라고요. 게임할 시간은 많긴 하죠, 솔직히. <laughs> 자, 이제 이십 초 남았네요. 십 초. 이백팔십삼 회가 나와야 될 텐데. 결과를 한번 볼까요? 보세요. 이백칠십이 회 나왔죠. 아까 공속 사 점 육삼일 때 이백칠십칠 회가 나왔는데 지금 공속 사 점 칠삼을 만들었는데 이백팔십삼 회입니다. 여기까지는 제대로 나왔는데 사 점 칠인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혹시나 모르니까. 이백칠십이 회만 나왔죠. 찐으로는 이백칠십이 회가 나왔습니다. 여기는 찐으로 이백칠십칠 회가 나왔죠. 여기는 이백오십이 회가 나왔고요. 보겠습니다. 이게 사 점 칠삼으로 제대로 맞췄는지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볼게요. 스킬 공속 사 점 칠삼 맞죠? 오히려 사 점 육삼보다 스킬 사용 횟수가 떨어졌습니다. 그러면은 사 점 팔일를 한번 볼까요? 사 점 팔일를 한번 보겠습니다. 사 점 팔일 세팅을 내가 어떻게 했더라? 여기에다가 어, 공속 팔 퍼센트짜리 넣으면 사 점 팔일죠. 아까 보시면은 아, 여기 맞네. 사 점 팔일, 사 점 팔일 맞죠? 이백팔십팔 회가 나와야지 정상이죠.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기타 다른 공속에 영향을 미치, 여, 어, 공속에 미치는 영향의 조디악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. 추가로 참고로 말씀드리면 뭐 공속이 늘어나면은 타격 횟수가 줄어드는 그런 영향을 미치는 조디악조차가 없죠. 갈수록 이제 솔직히 얘기하면 갈수록 충격적이었어요. 와, 이게 왜 원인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스킬마다 다를 수도 있지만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스킬들이 이런 현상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서 제가 제 스킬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본 거거든요. 그런데 특정 스킬에 한해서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좀 실험을 해봤는데 아, 모든 스킬이 이럴 거라고 봅니다. 십 초 남았네요.
사, 삼, 이, 일 결과 나왔죠? 나오죠? 보겠습니다. 이백칠십일 회입니다. 보이시나요? <laughs> 공속 일이 더 올랐는데 초당 한 번씩 더 때리는 거잖아요. 거의 사 점 칠하고, 아, 한 번씩은 아니구나. 영 점 일 번씩 초당 더 때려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런데 사 점 육보다도 더 적게 나왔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보시, 보세요. 영 점 일씩 차이로 인해서 지금 보면은 오 회, 그죠? 정도 줄었죠. 적정 공속은 최고치로 끌어올렸을 때 요 사 점 육 정도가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금 사 점 육삼도 이게 절삭돼서 이백칠십칠 회인지 그거는 정확하지 않지만 사 점 육삼도 그렇고 최고 공속 끌어올리면 사 점 육 정도가 제 성능을 발휘할 거라고 봅니다. 그 이상 땡기면 오히려 딜 로스입니다. 딜 손해. 보십시오. 이거는 지금 단순하게 제가 한 번 지금 이렇게 방송할 때 한 번만 실험을 해보고 이 결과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요. 이전에 이 동영상을 찍기 전에 정확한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이 공속, 똑같은 공속을 가지고 여러 번 실험을 했습니다. 결과는 지금 사 점 팔일는 이백칠십일에 조금 양호한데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거든요. 네, 희한하죠? 공속이 올라갈수록 스킬 사용 횟수가 줄어듭니다. 이게 뭔 경우인가요 도대체? 이게 아무래도 프레임이 제대로 따라가지 못해서 버벅거리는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, 저는 기본 세팅이 사 점 이이라서 손해보는 느낌이 아니지만 공속을 극한으로 끌어올리시는 분이라면 사 점 팔, 뭐 사 점 구 가면 또 어떨지 모르겠네요. 그거는 모르겠는데, 그럼 사 점 구도 한번 나중에 실험해봐서, 해봐서 사 점 구나 오 점 영까지 만들 재량이 있으면 그것도 한번 실험을 해서 동영상으로 같이 정보를 공유해 보겠습니다. 현재 실험상으로는 사 점 육이 제 성능을 발휘하는 공속의 적정 속도의 최고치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리고 제가 가끔 라이브 방송을 하거든요. 네, 어, 재미가 없는 건 사실이지만 가끔가다 <laughs> 한 번씩 놀러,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고, 저는 주로 이제 파티로 십 티어 십 강을 돈다거나 또는 이렇게 정보가 있을 때 정보 위주로 짧은 동영상으로 올린다거나 이런 거 위주로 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, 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좋겠지만은 가끔 가다 지나칠 때 생각날 때 한 번씩 라이브 방송 켜줬다 라고 하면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